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거래일 오늘, 어, 앤트박 관심 종목이었던 대창이 상한가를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뭐 삼화네트웍스, 에쓰씨엔지니어링, 평화홀딩스, 신화콘텍, 알에스오토메이션 이런 것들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거나 좋은 흐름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창입니다. 대창은 제가 말씀드린 날 시월 십구일이네요. 시월 십구일 날 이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일 차 매수 타점 천백삼십 원 딱 찍고 이십일선 계속 타다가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거의 뭐 기준가 대비 사십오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를 갔으니까요. 사십오 퍼센트 정도 넘는 수익을 한번 줬었습니다. 그래서 뭐 상한가를 가서 이쪽 앞쪽 매물대를 건드리면서 한번 빠지긴 했지만 이제는 시작일 수 있는 움직임이 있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뭐 홀딩 하신 분들은 잘 수익 챙기시면 되겠고요. 요것들은 이제 지금 이 자리에서 매집을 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내년도 이제 시작을 하면 한번 좀 위에서 이제 흔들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격대를 한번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여기를 터치를 했기 때문에 다음에 올라갈 때는 조금 더 쉽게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내년도 상반기쯤에 한번 대창 같은 경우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내년, 어, 일월달 초에 바로 그러니까 자료를 홀딩하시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주요 타점에 들어가셔서 이런 식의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 쉽게 쉽게. 그리고 본인이 이런 자리에 들어가시면은 물론 뭐 여기서 사셔도 여기 뭐 빠졌다가 다시 갈 수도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항상 매매를 하실 때 제가 뭐 어떤 방식으로든 수익을 내시는 거는 좋습니다. 방법은 어떤 방법이든지. 그렇지만 본인이 매매를 할 때 내가 편안한가 마음적으로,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시간에 투자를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이렇게 수익이 가 있는 패턴으로 가는 편안한 매매를 하셔야 되지, 여기서 진입을 해서 아 이거 빠진다 오른다 막 이런 식의 가, 그런 마음이 두근두거리고 진입할 때 막 흥분된 상태로 진입을 하시면은 이게 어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뭐 수익이 나도 본인이 힘들고 그 과정이 매우 힘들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뭐 당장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는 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여기서 빠질 수도 있지만 그런 식의 흥분된 상태에서 매매를 하는 거, 눈 돌아가서 매매한다 그러죠. 보통 눈이 뒤집혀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은 뭐 한두 번 수익이 날 수도 있지만 뭐 이렇게 물려서 이런 데 꼬리에서 따라 들어갔다 물려서 쭉 빼는 봉이 나오면은 뭐 마이너스가 엄청 빨리 크게 가기 때문에 예, 항상 이런, 이런 식의 진입 자리에서 편안한 매매를 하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어, 편안한 매매로 해서 앤트박 관심 종목들 뭐 구월 달부터 시작했지만은 조금 늦게 따라오신 분들 계시면은 뭐 이렇게 수익이 나시는 거 보면 차곡차곡 늘어나는 걸 보실 수 있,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본인 목표가에서 청산하시고 새로운 종목 매수가 온 것들을 한번 다시 진입해보고 그런 식의 매매를 항상 앤트박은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한 종목에 올인하거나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지 마시고 본인의 비중을 적당히 조절을 하셔서 이런 식의 편안한 매매로 진입을 해서 차곡차곡 쌓아가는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 만들어 가시면 훨씬 편하게 매매도 할 수 있고 주식도 쉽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삼화네트웍스인데요. 어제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천오백 원대 짧게 보실 분들은 이천오백 원대 저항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정확하게 이천오백 원 찍고 빠지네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그 상한가 가고 어, 내일 저항대 이천오백 원대 있다고 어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었죠. 이천오백 원 부근. 그래서 짧게 보실 분들은 이 자리만 봐라. 이쪽 앞쪽 저항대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삼천 원까지는 오늘 안 가고 이렇게 이천오백 원까지 정확하게 찍고 어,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거를 말씀드린 날은 지금 십이월 이십일일이니까 이날 말씀드렸으니까요. 한 오 거래일 만에 지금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바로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거의 뭐 정석적인 패턴인데요. 앤트박 관심 종목 중에서 이제 주요 타점과 이십일선이 겹치는 경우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타점에 이십일선이 겹쳐 있다. 그러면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잘 나오니까요. 그런 종목들 한번 쭉 둘러보시면서 본인만의 기준을 맞춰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연말이 가기 전에 이렇게 뭐 좋은 종목이 나와서 어 마지막으로 십이월 달에 마지막으로 들었던 종목들이 좀 좋은 움직임이 잘 나와서 지금 쉽게 이렇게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어 저 스스로 되게 좀 어 기쁩니다. 이게 뭐 앤트박 구독자분들께서 뭐 이런 신화, 아, 아, 삼화 네트워크를 들어가셨으면 어 이렇게 쉽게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어 그래서 저는 기쁘고요. 뭐 못 들어가셨어도 다른 종목 중에서 이렇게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들은 어, 앤트박 관심 종목 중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거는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한 종목에 올인하지 마시고 이렇게 비중 투자를 어, 스무 개 정도 나눠서 비중 투자를 하시면은 똑같은 비중으로 어, 이런 식의 어, 쉬운 쉽게 상한가와 그리고 오십 퍼센트 쉽게 뭐 일주일만 해도 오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패턴이 나오니까요. 어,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에쓰씨엔지니어링인데요. 에쓰씨엔지니어링은 제가 이제 뭐 여기서도 정리를 저는 안 하고 지금 이십일선 여기 지지 나오는 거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안 터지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리는 패턴이 나오면 좀 더 기다려 보겠다. 그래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을 기다려, 기다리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오늘 사백 퍼센트 정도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더 기다리면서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어, 새해 맞이해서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그래서 에쓰씨엔지니어링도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해서 이제 뭐 한 세 달 정도 걸렸지만 세 달 만에 사백 퍼센트면 매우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평화홀딩스인데요. 평화홀딩스 요것도 오늘 저 제가 말씀드린 날이 이십일일, 요것도 관심 종목으로 최근에 말씀드린 종목이죠. 이십일일 날 말씀드리고 매수가를 안 주다가 제가 삼천삼백오십 원 안 주다가 어 그 뭐죠? 어제장에 화요일장에 정확하게 매수가를 주고 딱 종가가 마감이 된 후에 오늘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오늘 바로 이십 퍼센트 한번 피뢰침처럼 쌌죠. 이렇게 꼬리는 많이 달렸지만, 그래서 이제 평화홀딩스도 이제 위에서 청산을 못 하신 분들은 뭐 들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아직은 이제 뭐 이런 내려올 수는 있지만 이렇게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남아 있다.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고 여기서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는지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내려왔다 갈지 아니면 여기서 머물다가 그대로 올릴지 그런 패턴만 남아 있으니까요. 평화홀딩스도 시간에 투자를 하시면은 이렇게 움직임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쉽게 쉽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잘, 어, 챙기셔서, 어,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앞쪽 매물대 사천 원대 정도에서 정확한 저항대가 있죠. 여기도 사천 원대 저항대, 이 앞쪽 여기 사천 원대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길게 안 드시고 이제 짧게 짧게 저항대 매매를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서 바로 자동 매도를 걸어 두시면 됩니다. 이런, 요런 라인에서 그러면 이십 퍼센트 바로 그냥 뭐 일하다가 보면 주식 신경 쓸 필요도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정확하죠. 그러니까 자동 매수로 삼천삼백오십 원 걸어놓고 오면 사지고, 그 다음 다음날 여기 앞쪽 저항대 여기 어 사졌네. 그러면 다음날 그날 퇴근하고 집에 가서 저항대가 이쯤이구나, 아, 사천 원대 여기 저항대 보이는구나. 그럼 사천 원대 저, 자동 저, 저항 걸어놓고, 그러면 일하다 보면 알아서 사천 원 찍고 오니까 그냥 알아서 청산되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매우 편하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그래서 이제 너무 주식에 집중하거나 이렇게 막 빠져들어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멀찍이 지켜보면서 아, 이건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그래서 이제 조용한 자리에 타점에서 정확하게 진입을 하시고 이런 식의 쉽게 이십 퍼센트 수익, 그리고 앞쪽 저항대 짧게 먹, 먹는 매매를 하실 분들은 이런 식 이십 퍼센트 수익이 뭐 사 일 만에 이것도 나왔으니까 오 일 만에 나왔네. 오 일, 육, 육 거래일이죠. 육 거래일 만에 이렇게 딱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 바로 나올 수 있는 이런 패턴이 있-, 나오니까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라 항상 말씀드립니다. 본인이 심리적으로 안 돼, 안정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뭐 이런 데서 따라 들어가시면 물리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막 이런 데 들어가시면 마음이 쿵쾅쿵쾅 되면서 뭐 상한가 갈 거야 이러면서 막 이십 퍼센트대 따라 들어가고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은, 어, 정말 그 뭐 수익이 날 수도 있지만 그런 심리적인 그런 압박감이나 본인의 그런 힘듦 상황, 힘듦이 생각보다 엄청 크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도 뭐 물론 그랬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예, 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렇게 직장인들이 가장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매매 방식입니다. 여기. 그래서 미리 이런 자리에서 걸어 두시고 가격대 오면 그냥 자동 매도, 매수가 됩니다. 그러면 삼천삼백오십 원, 삼천이백오십 원 뭐 나눠서 이 분할로 걸어 두시고 자동 매수가 따닥 되면 어 그러면 어디서 청산할까 이렇게 보면서 그날 퇴근 후에 한번 보-, 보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아, 이천, 사천 원대 저항대가 앞쪽에 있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자동 매도로 하시면은 이십 퍼센트 바로 다음날 매수된 날로 바로 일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가는 거니까 이거는 뭐 그렇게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라. 내년도부터는 그런 식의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신화콘텍인데요. 신화콘텍도 제가 말씀드리고 이십일일날 말씀드렸죠. 이십일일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매수 타점 칠, 이천칠백오십 원에서 이십일선 여기 타점 부근에 이십일선 지지를 받으면 이렇게 잘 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서 타점이 이십일선 근처에 있고 이십일선 지지가 받는다. 그리고 거래량만 조금씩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잘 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뭐 십 퍼센트대 수익 벌써 신화콘텍 들어가신 분도 십 퍼센트 수익 중에 있겠네요. 그래서 뭐 이것도 맨 똑같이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걸어두시고 이천칠백오십 원 아니면 자기는 이십일선쯤에 산다 그러면 이런데 이천칠백 원대 걸어두시고 이렇게 체결이 되면 뭐 바로바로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매매가 되겠죠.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알에스오토메이션인데요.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가 이제 시월 삼십일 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시월 삼십일 날 말씀드리고 이날 말씀드렸네요. 바로 다음날 팔천 원 찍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좀 빠지는 움직임이 나와서 이 차 매수가를 주고 다시 한번 움직이면서 지금 종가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가 흐름이 이게 매우 좋은 겁니다. 이게 거래량이 이 정도 들어오면서 앞쪽에서 들어왔고 올렸다가 눌러주고 약간의 이렇게 안착을 해보는 모-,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요. 요런 식의 움직임, 기간 조정도 어느 정도 거쳤기 때문에, 어, 새해 맞이해서 알에스오토메이션 한 번쯤 슈팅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뭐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지금 테마도 괜찮고 사 차 산업 수-, 수혜주에 뭐 전력 저장 장치 이런 테마로 묶여 있기 때문에요. 잘 지켜보시면 이것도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이제 새해 맞이해서 이제 이런 움직일 수 있는 것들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고 한번 시세 날 수 있는 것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앤트박 매매 방식이 이제 뭐 본인만의 기-, 기준에 맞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런 매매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 본인이 이제 본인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다 할 거다 아니면 뭐 나만의 방식이 또 있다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드린 종목들 본인만의 방식에 맞춰서 그렇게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항상 수익만 나시면 옳은 거기 때문에 좋지, 그, 어, 수익만 나면 옳은 거기 때문에 뭐 어떻게 제가 뭐 왈가불가 하진 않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매매 방식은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다 이런 말, 마, 어, 말씀 드리고요. 항상 본인이 편안하게 매매를 해야지 주식시장도, 어, 즐겁게 다가오고 그리고 수익도 쉽게 가져가실 수 있는 거지, 본인이 그렇게 막 압박을 받으면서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따라 들어가시면 수익도 크게 못 드시고 손실도 크게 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편안한 자리에 매매를 하시고 시간, <laughs> 시간에 투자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수익을 갈 수, 가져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뭐 손절 나가는 경우도 있고 뭐, 뭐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요즘 장의 흐름이 워낙 좋기 때문에 다들 상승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뭐 앤트박 관심 종목들이 더욱 잘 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장이 빠지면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종목들은 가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지금 워낙 좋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탑승을 해서 그냥 수익을 챙겨가는 거지, 지수의 흐름이 빠진다 하면 아무리 앤트박 관심 종목이라도 뭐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의 흐름과 분석을 꼭, 어, 잘 체크하시면서 그렇게 매매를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년 새해에는, 어, 다들 이렇게 앤트박 관심 종목뿐만 아니라 본인만의 매매 기준과 이런, 어, 방법들을 한번 정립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셔서, 어, 수익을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편안하고, 어, 쉽게 쉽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연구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어, 올 한 해도 수고 많으셨고요. 어, 내년에 시작되는, 어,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에도 앤트박과 함께, 어, 주식 종목 찾아가면서 좋은 수익 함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